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쓰레스홀드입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선 스올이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줄타기를 좀 시작을 했네요. 이거 좀 체크해보고 흐름 좀 볼게요. 지금 이 자리 중요하다라고 몇 번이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저도 이 얘기 그만 좀 하고 싶습니다. 이 똑같은 얘기 그만하고 싶어요, 이 자리 얘기. 근데 이 자리에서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계속해서 한두 달 정도 동안 이걸 강조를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처음 본 게 아닌 이상 제가 이 자리를 얼마만큼 강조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건지 이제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다시 어떻게 됐어요? 또 건드리면서 또 줄타기 하고 있어요. 도대체 얼마나 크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난리를 진짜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는 건지, 계속 나 갈까 말까, 나 깨질까 말까 말까 이러면서 계속 약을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애초부터 자기도 여기가 중요 자리라는 걸 아니까 이러고 있는 거예요. 여기가 중요 자리가 아니었으면요, 이렇게 계속 건드려 보지를 않아요. 여기 자체가 지금 여기를 탄탄하게 완성을 시켜놔야지만, 우리 건물을 쌓을 때 이 골조물 기둥 튼튼하게 지어놔야 탑을 높게 쌓아도 무너지지가 않죠. 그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1층에서 지금 2층 쌓기 작업하고 있는 건데, 나중에 더 높게 쌓으려면은 요런 자리들을 기둥을 탄탄하게 세워놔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냐면, 그냥 비유해서 이해하시기 쉬우시라고 비유해서 설명드리는 건데, 돌다리 계속 두드려 보면서 이거 괜찮지? 나 좀 더 올려도 되지? 나 이제 3층으로 한번 만들어 본다. 높이 쌓아 본다. 괜찮은 거 맞지? 퉁퉁 계속 망치질하면서 쳐보고 있는 거예요. 그 작업이 끝까지 끝나야죠, 여러분들. 이 건축 올리는데 대충 부실공사하면 되나? 나중에 무너지죠. 이런 자리들을 계속 건드려 보면서 여기서 이것도 못 견디려면은 높게 쌓을 수가 애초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여기서 우리가 시간이 좀 걸리고 답답하더라도 요 자리는 계속 안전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까지 작업 행태를 봤었을 때 그림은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아요. 물론 뚫리면 당연히 정리를 해야 되는 게 맞지만 계속해서 지금 버텨주고 있고, 여기서 지금 또 변곡 신호가 조금 나와주고 있거든요. 지금 양봉 하나 띄우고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딱 봐도 이 캔들 사이즈, 봉 사이즈가 커요, 작아요? 작죠. 이게 보통 추세가 나올 땐 길쭉길쭉해요. 근데 이렇게 변곡 반등을 앞뒀을 때는 이렇게 캔들 사이즈가 되게 작아진단 말이에요. 이게 변곡을 앞둔 신호입니다. 애초부터 양쪽이 힘 팽팽, 이 도치형 캔들 아시나요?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생긴 캔들 한번 찾아볼까요? 이게 잘 안 나오는데 이게 도치형 캔들이 진짜로 변곡을 앞뒀을 때 잘 나오는 캔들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원리를 조금 이해하시면은, 아, 이게 딱 보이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봐서, 아, 여기 있다, 딱 있다, 딱 있다, 여기 있다.
예, 여기 있네요. 여기 보면은 이 십자가형 캔들을 도찌형 캔들이라고 불러요. 근데 되게 작죠. 근데 십자가형, 이거 무슨 뜻이냐면은 하루 24시간은 맨날 똑같단 말이야. 24시간 동안 매수세랑 매도세가 서로 left 뭐 라이트 스트레이트 막 이러면서 막 서로 치고받고 싸웠는데도 불구하고 결판이 안 났을 때 이런 캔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건 뭐야? 매수세가 그냥 완전히 짓밟아버린 거예요. 매도세 어디 이놈 새끼 기어와가지고 이런 거야. 그러니까 매도세가 나올 구멍이 없으니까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한쪽으로 압도할 때는 이렇게 장대 음봉이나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거고, 양쪽 힘이 완전히 비슷해가지고 서로 진짜 완전히 같이 KO 될 정도로 비슷한 경우는 이렇게 봉 사이즈가 작게 나와요. 특히나 도찌형이 가장 극단적인 예시고. 그러니까 이게 변곡을 앞뒀을 때 이게 봉 사이즈가 작아졌다라는 건 어쨌든 둘 중 한 명 누군가 쓰러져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직전 신호가 보통 이렇게 봉 사이즈가 짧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변곡을 만들면서 가는 건데, 이 얘기를 왜 해드렸냐면 아무 이유 없이 해주는 게 아니라 이 원리를 이해하시라는 거예요. 봉이 이렇게 길 때는 아직 추세가 전환되려면 멀었다는 거야. 계속 하방 간다는 얘기고, 봉 사이즈가 점점 작아지기 시작한다라는 건 이제 뭔가 반격의 서막을 올리려고 할 때 보통 작아지니까 지금 반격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그래도 확실하게 좀 더 확인을 해주면 좋은 건 확실한 신호 보시는 게 좋아요. 양봉을 차라리 조금 더 강하게 띄워주는 상승 장악형 패턴을 만들어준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이중바닥형 패턴이라든가 삼중바닥형 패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패턴을 확실하게 여기서 만들어주는지까지 확인이 되고 나면 그땐 저점을 잡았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다시 2층 땅바닥에서부터 2층 꼭대기까지 가게 되는 60원 정도짜리까지 무난하게 칠 수 있을 가능성이 열리니까 이 자리는 지금 안 뚫리면, 뚫리면 위기죠. 당연히 뚫리면 바로 정리하셔야 돼요. 이 자리 뚫리기 시작하면 바로 정리하셔야 되고, 뚫리면 위기지만 여기 20원까지 떨어질 위기지만 살리기만 하면은 엄청나게 또 손익비가 잘 나오는 기회입니다. 원래 위기와 기회는 한 끗 차이니까요. 그래서 이 자리를 살리게 되면은 이 진입 타점 바로 잡을 수 있는 자리 나오고요. 60원까지 50%짜리 먹을 자리 바로 나오니까 여기 잘 지켜보고 계셔야 돼요. 일주일 동안은 잘 지켜보고 계시고 1차 목표가 60원 잡고 분할 익절 좀 해주시고요. 여기서 나머지 물량은 본전에다가 스탑 로스 걸고 넘어가게 되면 그 다음 자리 90원까지거든요. 90원까지 2차 목표가를 좀 잡고 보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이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좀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뭐 여기서 타점이 곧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혹시나 이탈가가 나온다라 그러든지, 뭐 아니면 목표가까지 도달하는 순간들이 오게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교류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제가 어떻게든 해드려요. 근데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의 얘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 보완을 좀 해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알림방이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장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